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삼성전자 이 가격에 사모으면 큰 기회 옵니다. 오랜만에 제가 봤을 땐 삼성전자의 큰 변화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영상 준비했으니까 오늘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최근 들어서 댓글에 좀 응원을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최근에 채널의 변화도 좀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긍정적인 반응이 나왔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는데 댓글 달아주실 때마다 힘 많이 나니까 꼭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한테 감사한 마음에 최근에 좀 이슈가 되고 있는 우주항공, AI 소프트웨어, 전기차, 자율주행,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저희가 총정리한 자료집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집 받고 싶다 하시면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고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삼성전자 1분기 실적이 확정적으로 나왔고요. 보시면 삼성전자가 올해 1분기 시장 기대치 이상의 호실적을 냈고 갤럭시 S25 판매 호조와 메모리 부분에 선방 효과가 있었다라고 하는데 갤럭시 S25는 그렇다 칩니다. 잘 팔렸구나. 왜냐면은 이 기능은 좋아졌는데 가격은 그대로니까 많이 팔릴만 했죠. 근데 메모리는 좀 사재기의 영향도 있다라고 보고 있죠. 이 관세 부과하기 전에 좀 미리미리 사놓자 이런 부분이 좀 있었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매출이 약 79조 1,405억 원으로 작년 동기 대비 약 10% 정도 증가했고 순이익은 8조 2,229억 원으로 21% 증가했습니다. 예, 고무적이죠. 그래서 부문별로 조금 까보면 이 모바일 경험, 정확히 말하면 이제 스마트폰 판매 주로 하고 있는 사업부고요. 갤럭시 S25 효과로 4조 원이 넘는 영업이익을 거둬 실적을 견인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왜냐면은 순이익이 지금 8조고 실제 영업이익으로 얘가 4조를 냈다라고 한다면 거의 절반 이상을 얘네가 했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반도체 사업 담당 DS 부분은 이 매출이 약 25조 1천억 원, 그 다음에 영업이익이 1조 1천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사실 매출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대단히 지금 이루어진 않았지만 그래도 흑자 낸 게 어디냐 약간 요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예상보다 다 상당히 긍정적으로 발표가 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여기서 아니 이렇게 좋은 분위기에 갑자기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라고 할 수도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삼성생명법에 대해서 최근에 다시 좀 떠오를 가능성이 높고 최근에 언급이 좀 많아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삼성생명법이 뭔가요? 라고 물어볼 수도 있어요. 제가 하나하나 정리해 드릴 테니까 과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면은 삼성전자를 가장 최저점에 매수할 수 있을지까지 마무리 짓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삼성생명법이 최근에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삼성그룹 지배구조를 뒤흔드는 삼성생명법을 새 정부에서 통과시켜야 한다라는 주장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통과해라. 왜냐면은 이 자본시장법과 상호저축은행법은 회사의 유가증권 보유 비중 규제를 장부가액, 그러니까 시가 기준으로 선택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회사가 또는 어떤 저축은행이 뭐 어떤 A라는 회사의 지분을 갖고 있으면 그 지분의 가치는 시가 기준으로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얘가 지금 뭐 예를 들어서 5,000원이다. 그럼 이 5,000원 기준으로 계산이 된다라는 거죠. 만약에 이게 10% 빠졌어. 뭐 4,500원이야. 그럼 4,500원 기준으로 잡힌다라는 겁니다. 뭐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지만 보험업법에는 별도 규정이 없고 금융당국의 보험업 감독 규정에서 취득 원가 기준으로 적용하는 문제를 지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얘를 100원에 샀어. 그러면은 영원히 100원인 거예요. 내 자산에 잡히는 건. 지금 얘가 10,000원이더라도 100배 올랐잖아요. 그래도 내 지금 이 잡혀 있는 거는 100원일 때의 가치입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가치가 올라도 이 장부에 이 10,000원짜리로 평가가 안 되는 거예요. 어디? 보험업법에서는. 그래서 자본시장법이나 상호저축은행법이랑 보험업법이랑 다른 겁니다. 얘네들은 시가 기준, 얘네들은 취득원가 기준입니다. 그래서 다른 금융업권과 동일하게 정하면, 그러니까 이거랑 동일하게 시가 기준으로 평가를 하면 이 문제가 되는 곳이 어디냐라고 한다면은 그게 삼성생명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문제가 뭔데? 라고 물어볼 수가 있겠죠. 계열사 주식 보유가 총 자산의 3%를 넘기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3%는 모든 기업이 똑같아요. 넘기면 안 돼요. 근데 삼성생명이 삼성전자 주식에 보유하고 있는데 그 원가가 얼마냐면은 5,444억 원으로 한 총 자산의 1.66%쯤 됩니다. 뭐 문제 없잖아. 뭐 3%만 안 넘기면 된다며. 뭐 지금 1.66%면은 너무 작은 거 아니야? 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근데 아시겠지만 이 시가로 평가하면은 27조 원입니다. 그러니까 얘가 지금 5,444억 원이라는 거는 옛날에 이 1900년대 아마 그때 이제 처음 취득을 했을 때 가치가 5천억인 거고, 지금 이거를 현재 시가로 평가를 하면은 가격이 많이 올라서 27조 원이라는 거고요.
그래서 원래 이제 기준으로 잡혀 있는 게 얼마냐면 9조 3,600억 원입니다. 그러니까 이 9조 3,600억 원이 넘어가는 건 다 갖다 팔아야 돼요. 그래야 3% 이내로 들어옵니다. 그러면 얼마 팔아야 돼요? 네, 대략 못해도 최소한 18조, 못해도 한 17조는 갖다가 털어야겠죠. 그러면은 이 삼성생명의 뭐 지분을 딴 데 넘기든 아니면 이거를 시장가에 던지든 어떻게 하든 간에 만약에 시가로 평가하게 되면은 이거는 정말 삼성전자에 큰 흔들림이 생길 수 있는 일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삼성생명법이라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걸 만약에 취득원가가 아니라 시가로 평가하게 되면은 이만큼 문제가 커지는 거죠. 근데 이게 왜 이재용 회장의 삼성전자 지분율, 그러니까 직접 지분율을 얘기하는 거예요. 1.65%고 홍라희 리움미술관 명예관장의 1.66% 등 가족을 싹 다 합쳐도 한 4.9%쯤 됩니다. 예, 많지 않아요. 대부분이 아시겠지만 간접적으로 갖고 있는 지분들이 많습니다. 내가 갖고 있는 회사에 그 회사가 갖고 있는 지분, 내가 갖고 있는 회사의 회사의 지분을 갖고 있는 것들 해가지고 간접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이 경영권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상태고요. 삼성생명이 8.51%를 들고 있고 삼성물산이 5.05% 지분을 가진 삼성전자의 최대 주주인데 이 최대 주주의 지분을 이재용 회장이 삼성생명의 10%, 삼성물산의 20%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간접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경영권이나 의결권을 행사하게 되는 그런 구조가 만들어진 거죠. 아까 얘기한 대로 근데 혹시나 삼성생명이 갖다 털게 된다, 얘가 매도하게 된다, 그러면은 이 지분 구조가 다 흔들릴 수 있는 상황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중요한 상황인데 이게 왜 지금 이런 얘기가 나오냐. 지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삼성생명법은 10년째 계속 발의가 되고 있어요. 발의되고 뒤로 빠졌다가 발의됐다가 빠졌다가 2014년부터 시작을 해서 20대, 21대 해서 2번까지 해서 총 4번째 발의가 된 상태인데 이번이 조금 중요합니다. 아까 얘기한 대로 법안이 통과될 경우 총자산의 3%를 초과한 약 19조, 한 18조 정도를 매각을 해야 됩니다. 근데 해외에서도 회계기준상 취득가를 기준으로 명시하고 있다. 뭐 이런 반대파도 있어요. 아니 누가 시가 기준이냐? 야, 해외에서도 취득가 기준으로 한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는데 보험업권만 자산운용 비율 산정에 있어서 취득원가로 평가하는 거는 이건 특혜 아니냐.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 뭐 한 10개 아니야, 뭐 한 5개 정도 회사가 여기에 걸리면 인정한다. 근데 지금 걸리는 회사가 삼성생명 말고는 없잖아. 그럼 이건 누굴 위한 법이냐, 이거 특혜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상당히 지금 중요해지는 상황이고요. 이런 일이 이번만큼은 정말 현실화될 가능성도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왜 자꾸 이게 현실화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냐? 결론적으로는 이거 문제입니다. 바로 상법 개정안이에요. 이 상법 개정안에서 얘기하는 게 뭐냐면은 이 실제 지배구조에 대해서 너무나도 투명하지 못한 문제 있는 거 아니냐, 그리고 복잡해도 문제 있는 거 아니냐, 그리고 상장사가 이 너무나도 많아도 문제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것들을 다 이 문제 삼죠. 그래서 이걸로 인해서 아마 삼성이 압박될 가능성이 높은데 그 과정에 이 삼성생명에 대한 지분에 대한 리스크가 부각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상법 개정안이 발표가 되면 기업의 의사결정 과정의 정당성을 이 사회가 입증해야 돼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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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 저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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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라고 설명을 하면 누가 봐도 그거 맞니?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왜? 결국엔 이 과정 속에서 뭐가 문제가 되냐면 현재 재판 중인 것까지 넘어가요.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지금 이제 이 부당합병 관련된 얘기까지 넘어갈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삼성물산이 삼성생명을 통해 삼성전자를 지배하는 구조를 장기간 유지하기 어려워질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재용이 삼성물산을 통해 삼성생명을 통해 삼성전자를 지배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이게 누가 봐도 좀 복잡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경영진이 대주주 등 특정 주주에 유리한 의사결정을 내리거나 또 주주의 요구를 무시하면 법적 책임을 져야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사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상장사를 또 많이 보유한 기업 집단일수록 법적 리스크에 더 많이 노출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SK 그리고 삼성 뭐 이런 기업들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상법 개정안과 엮이면서 제가 봤을 때는 문제가 잘못하면 커질 수도 있겠는데라고 지금 흘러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왜? 이게 결국에는 뭐를 또 뭘 자극시킵니까? 아시겠지만 네, 이재용 회장의 상고까지도 자극시킬 가능성이 높죠. 왜냐면 이번에 1심, 2심 하고 사실 끝났으면은 돼요. 근데 안 끝났죠. 1심, 2심 무죄를 받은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을 대법원에 다시 상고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3심까지 가는 거죠.
삼성물산 제일모직 합병에 의한 그룹 지배권 승계 목적과 경위, 회계부정과 부정거래 행위에 대한 법리 판단 견해차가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견해차에 대해서 설명하고 얘기하고 다시 한번 논의를 해봐야 되지 않겠니? 이런 거고요. 그래서 법원은 지난해 2월 1심에 이어 2월 3일 2심에서도 검찰이 제기한 19개 혐의에 대해 모두 무죄를 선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변호사나 교수 등 위원 6명이 참여한 가운데 상고 제기 의견을 결정을 했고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리스크로 작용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왜 아까 그 얘기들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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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보면 결국엔 이 문제거든요. 이게 과연 어떻게 된 거냐 해서 어떻게 보면 아킬레스건을 자극할 수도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뭐 그러면 그냥 불확실성만 있는 건가요? 그게 아니죠. 그래서 결론을 내야 됩니다. 그래서 2025년 6월 이후에 결정이 날 것 같아요. 리스크가 노출이 되냐 아니면은 안 되냐, 이게 결정될 것 같습니다. 하나하나 정리할게요. 2025년 6월 대선 결과에 따라 삼성생명법이나 상법 개정안 통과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누가 이기냐에 따라서 결론적으로는 이 법을 밀어주냐 안 밀어주냐 결론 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만약에 이 법을 밀어주는 쪽으로, 우호적인 쪽으로 넘어간다, 이번에 결과가 그렇게 되면은 위험해질 수 있다라고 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6월 이후에 우리가 결론 지을 수 있습니다. 삼성생명법은 꾸준히 발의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번에는 삼성생명법만 발의된 게 아닙니다. 그래서 6월 이후 만약에 우호적인 환경이 만들어져, 이거를 밀고 있는 우호적인 환경이 만들어지면은 통과될 가능성이 매우 높죠. 왜? 상법 개정안과 어느 정도 아시겠지만 얼추 방향이 조금 비슷한 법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상법 개정안을 통해 상장사가 많거나 또 복잡한 지배구조를 통해 의사결정을 하는 기업들 소음이 많아질 가능성이 높은데, 사실 이런 기업이 한두 개가 아니죠. 근데 한두 개가 아닌데 그 중에서 가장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이 봤을 때 특혜를 받고 있는 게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게 삼성전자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법 이름도 삼성생명법이라고 얘기가 되는 거고. 그래서 내가 만약에 삼성전자를 최저점에 사고 싶어요, 맨 바닥에 사고 싶어요 하는 분들이 있다면 적어도 저는 지금 말고 6월 지나서 우호적인 환경이 만들어지는지 체크하고, 아, 만들어졌네. 그러면은 6월 이후 12월까지 삼성생명법이나 상법 개정안 결과 보고 내년 초에 관심 갖는 게 좋다. 왜? 만약에 이게 진행이 되면은 흔들릴 확률이 높아요. 그럼 그 흔들릴 때가 어떻게 보면 제일 최저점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현재 삼성전자를 시가총액으로 계산하기 어려운 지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총이 저평가돼 있냐 고평가돼 있냐 이렇게 판단하기 어려워요. 왜? 이 기업 자체를 우리는 기업의 가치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지금 현재 여러 가지 이슈들이 엮여 있는 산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요 이벤트를 기점으로 매매하는 게 제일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첫 번째로 올해 삼성생명법 상법 개정안이 통과될 우호적인 환경이 6월에 만들어지는가 다 알 거예요. 6월에 누가 이기는지에 따라 우호적이냐 비우호적이냐 결론 날 겁니다. 그럼 우호적인 환경이 만들어졌다면 두 번째로 6월에서 12월 사이에 적극적으로 추진하는지를 보고 그 다음에 아마 최저점 매수기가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이 두 개 다 정말 삼성전자를 크게 흔들어 놓을 이슈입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삼성전자를 최저점에 사고 싶다면 아마 이 6월 결과를 보고 나서 판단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삼성전자를 샀더라도 저는 추세로 보기보다는 단기 수익이 낫다고 생각합니다. 단기로 수익 나면은 좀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정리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고요. 중장기적인 추세는 6월 이후에 다시 저희는 결정하는 게 맞다라고 판단하니까요. 혹시나 삼성전자를 내가 최저점에 사고 싶다면 제가 6월 이후에 일단 법안 나오는 거, 흐름 나오는 거 정리해 드릴 테니까 같이 우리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삼성전자가 오른다 내린다가 아니에요. 삼성전자를 과연 최저점 매수를 언제 할 수 있고 가장 우리가 안전하게 매매를 어떻게 할 수 있을까를 좀 계획을 짜는 과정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가 됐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삼성전자를 이제 6월에 우호적인 환경이 만들어지는지 비우호적인 환경이 만들어지는지에 따라 결론이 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 나면 제가 따로 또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알겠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아까 AI 소프트웨어, 우주항공, 전기차, 자율주행, 시장 전망 관련주 저희가 100% 무료로 자료집을 나눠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혹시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또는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단타 종목을 매일 무료로 나눠주시고 장 시작 전에 급등이 예상되는 뉴스라든가 시황을 무료로 나눠주시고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강의를 무료로 나눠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김동석 대표가 100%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는 100% 무료 어플이고요. 이 어플은 내가 아이폰을 씁니다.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하고 갤럭시를 씁니다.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합니다. 설치하고 나면은 전화번호 같은 거 적어야 되나요? 아무것도 안 적으셔도 됩니다. 적을 필요가 전혀 없고요. 개인정보 적을 때도 없어요. 이메일 적어야 되잖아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메일은 개인 식별용이지 그걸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희가 할 수 있는 것도 없고요. 개인정보 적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필요도 없습니다. 그래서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 접속하시고 뭐라 검색하냐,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 검색하시면 이렇게 어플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100% 무료로 설치 가능하니까요. 꼭꼭꼭 설치를 하셔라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무료로 설치를 하고 나면은 이렇게 어플이 화면에 뜨게 됩니다. 당일 리얼 추천주가 당일 급등 예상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고 극비 분석이 장 시작 전 시황, 극비 자료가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고요. 아까 전에 얘기했던 AI 소프트웨어, 우주항공, 전기차, 자율주행, 시장 전망 관련주 어디서 무료로 받을 수 있나요? 리얼 추천주 누르시고요. 들어가시면은 저희가 여기 트럼프 정책 독점 수혜 리포트라고 무료로 전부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이거 누르고 들어가시면은 맨 밑에 AI 소프트웨어, 우주항공 총정리, AI 반도체 로봇 자율주행 총정리, 테슬라 전기차 저희가 다 무료로 올려놨으니까 밑져야 본전이잖아요. 꼭꼭꼭 받아가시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 리얼 추천주에서는 5월 2일, 30일, 29일, 28일, 25일 추천주도 매일매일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고 저희 극비 분석에서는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해외 증시부터 국내 이슈까지 저희가 장 전에 매일매일 무료로 정리를 해드리고요. 극비 자료는 당일 있었던 이슈나 관련주를 장마감하고 매일 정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저희가 평생 100% 무료로 운영하는 어플이니까 종목 시황 테마주 강의 다 무료로 얻어가시고, 뿐만 아니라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여러분들의 정말 이 관심과 사랑 그리고 댓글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자, 좋은 얘기 나쁜 얘기 상관없어요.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그 하나하나 읽으면서 성장하고 제가 힘도 많이 얻고 있으니까 많이 댓글 달아주시고요. 우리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